코로나 십구의 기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안심하고 모여 예배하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어서 우리는 이번 주일도 예배를 영상으로 대체합니다. 많은 분들이 한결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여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깨달았다고. 그동안 우리는 교회에 모일 수 있음에 얼마나 감사하고 살았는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모이기를 소홀히 하지는 않았었는지, 그리고 목회자나 성도들과 교제하기를 귀찮게 여기지는 않았는지. 성경은 모이기를 폐하지 말고 힘써 모이라고 했습니다. 성도들이 연합하고 동거함이 선하고 아름답다고 했습니다. 하루빨리 힘써 모일 수 있는 그날이 오도록, 믿음의 연합을 이룰 그때가 오도록 저도 여러분도 기도하셔야 합니다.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교회는 교회로서, 성도는 성도로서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박해 때도 땅굴에 들어가 살면서 담대하게 믿음을 지켰던 선인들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승리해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예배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비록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이 예배를 통해 믿음을 잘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예수 믿는 우리를 자녀로 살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들 죄와 타협치 않게 하시고 구별된 삶을 살 용기와 지혜를 주옵소서. 그리하여 어디를 가나 하나님 백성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는 각자 다른 장소에서 예배합니다. 객지에, 외국에, 군대에 있는 이들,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이들 모두에게 은혜를, 평강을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들, 코로나십구로 인해 치료가 필요한 이들, 그들을 치료하는 의료진들, 그 일을 위하여 수고하는 모든 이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전하는 부족한 종을 붙드셔서 능력의 말씀, 치료와 회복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그동안 모일 수 있었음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모일 수 있기를 기도하며 사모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일 줄 압니다. 예배하고 싶고 예배의 자리에 오고 싶고 교회에 있고 싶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현장에 있고 싶으실 것입니다. 그런 날이 속히 오도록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힘을 내야 합니다. 물론 힘들죠. 어렵습니다. 그러나 힘내야 합니다. 그리고 웃을 일 별로 없다고 그러는데요. 그냥 억지로라도 좀 웃어야 됩니다. 그리고 소망을 가지시고 소망의 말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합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웃으세요.
웃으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만나고 싶습니다.
만나고 싶습니다.
너무 그냥 이렇게 형식적으로 하지 말고요. 막 생글생글 웃으면서 우리 옆에 분과 함께 인사하면서 그렇게 따라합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웃으세요.
웃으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만나고 싶었습니다.
만나고 싶었습니다.
만나고 싶습니다.
만나고 싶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 마음으로 어, 기도하면서 예배 드리시고 또 예배의 자리에 올 수 있도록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듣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에 나오는 블레셋 사람들은 그리스와 터키 사이에 있는 에게라고 하는 그 바다가 있어요. 그 에게에 살았던 것으로, 그 에게 근처에 여러 섬에 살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기원전 십이 세기경에 애굽을 거쳐 지금 이스라엘의 남쪽 가자지구 근처로 정착을 했습니다. 이주해서 온 그들은 이주자 혹은 외국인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블레셋이라고 불리게 됐습니다. 현재 이스라엘과 대립이 잦은 팔레스타인 사람들 대부분이 블레셋의 후손들입니다. 블레셋은 오랜 기간 이스라엘과 라이벌 관계로 여러 차례 전쟁을 치렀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록만 정리해도 블레셋은 이스라엘에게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빼앗아갔습니다.
왕이 된 사울이 처음 치렀던 전쟁 상대가 블레셋이었습니다. 다윗이 상대했던 골리앗도 블레셋의 장수였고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이 목숨을 잃은 것도 블레셋과의 전투 중이었습니다. 블레셋과 싸우다가 죽은 사울의 뒤를 이어 다윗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도 다윗이 왕이 되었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아가니라 했습니다. 블레셋은 왕이 된 다윗을 공격했습니다. 블레셋이 르바임 골짜기에 진을 치자 다윗은 하나님께 블레셋을 공격할지 말지를 여쭈었습니다. 어떻게 공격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쭈었습니다. 블레셋을 다윗의 손에 넘기겠다고 하는 답을 들은 다윗은 블레셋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블레셋은 다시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이번에도 다윗은 하나님께 무엇을 어떻게 할지 여쭈었습니다. 그 물음에 하나님이 답하셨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벌였던 직전의 전쟁과는 다른 전술을 명하셨습니다. 적군 블레셋의 뒤로 돌아가라 그랬어요. 그리고 기습을 하라 그랬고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공격하라고 했습니다. 공격 개시 타이밍까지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도 말씀하셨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너 앞서가서 그들을 칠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어 처음 블레셋과 싸울 때 하나님은 적진을 향해 올라가라, 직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전투에서는 다윗에게 돌아가라, 기습 공격을 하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실수해서 뭐 미끄러진 게 아닙니다. 직진하면 안 되게 되는 어떤 조건이 있어서 뒤로 돌아가라 그런 게 아닙니다. 잘못을 저질러서 벌을 받은 것도 아닙니다. 돌아가서 기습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우리가 직진할 때도 있지만 돌아가야 하는 때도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당당하게 걸을 때도 있지만 죽은 듯 숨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금방 문제가 해결되고 결과가 곧바로 나올 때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 신호를 주실 때까지 마냥 숨어서 기다리듯 쥐죽은 듯이 조용히 바보처럼 그렇게 있어야 될 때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이 앞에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숨어 있어야 하고 우리가 잠잠해야 하고 우리가 돌아가야 하는 것, 불편하지만 그래도 돌아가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따라야 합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받아들여야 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믿는 우리가 가질 태도입니다. 여러분, 운전을 하다 보면 이런 신호를 아마 보게 될 겁니다. 이런 신호 보셨나요? 이런 신호를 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신호에 따라서 화살표 방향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뭐야, 뭐 이렇게 방해가 있어. 어, 여기 길인데 내가 다 알아. 내가 옛날에 뭐 한두 번 다녔어. 나는 갈 거야. 그러다가는 사고를 만나게 됩니다. 이 신호는 전방에 공사가 진행되고 있거나 어떤 장애물이 있으니 돌아가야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우회하라. 곧바로 가지 말고 멀더라도 돌아서 가라는 표시입니다. 이 우회를 영어로는 detour라고 그래요. 이것은 반대, 분리, 감소를 뜻하는 de라고 하는 접두사와 여행, 관광 그런 걸 뜻하는 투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그 뜻대로 풀어보면 여행할 수 없다, 갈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 길로 계속 가면 목적지를 갈 수가 없으니 돌아가라. 불편할지 모르지만 멀지 모르지만 돌아가라. 그것이 우회의 표시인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도 세상에서 늘 직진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돌아가야 할 때도 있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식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언제 그 자식을 봤습니까? 정말 정말 오랜 시간을 기다려서 이삭을 얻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름이면 갈 수 있는 가나안 땅에 얼마나 걸렸습니까? 사십 년 만에 들어갔습니다. 다윗은 소년 시절에 왕이 될 것이라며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왕이 될 거라고 기름 부음을 받았으니 금방 왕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이 어땠습니까? 청년의 그 긴 시간을 도망자로 살아야 했습니다. 도망자로. 아니, 왕이 될 거라고 그랬는데 도망자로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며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고 하셨지만 예수님과 함께 머무는 동안 제자들은 뭐 별로 그렇게 헛 일이 없어요.
제자들이 사람을 복음으로 변화시키기 시작한 것은 수년이 지난 다음에 성령이 임하신 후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잠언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는요, 직진을 계획합니다. 똑바른 길, 빠르게 가는 길, 편한 길, 이런 걸 계획합니다. 직진을 좋아합니다. 비행기를 타도 어떤 걸 좋아합니까? 목적지에 가는 동안에 여기 들르고 저기 들르고 그러는 비행기 좋아합니까? 직항을 좋아하지. 직항. 빨리 가는 거. 근데 좀 비싸거든. 그런데 비싸도 직항 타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직진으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우회시킬 때도 있습니다. 난스톱으로 바로 가게 하실 수도 있지만 여기 들리고 저기 들리고 여기 저기 들리고 이렇게 경유해서 가게 하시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가려고 그랬는데 가지 못하게 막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가시는 하나님을 따라간다면 직진이든 우회든 때로는 못 가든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믿고 하나님의 길임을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단체 여행 있잖아요. 패키지 여행이라고 그러죠. 가이드가 붙어서 이제 어, 단체가 똑같은 데로 가고 똑같은 것을 먹고 똑같은 데 가서 자고 그러는 여행 말입니다. 그런 여행은요, 가이드를 잘 만나야 됩니다. 가이드, 안내자를 잘 만나야 돼. 좋은 가이드를 만나면 여행이 즐겁고 많이 배웁니다. 그러나 가이드 잘못 만나면요, 고생도 하고 유익도 없고 즐거움도 없습니다. 짜증만 납니다. 그리고 가이드하고 싸움하고 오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최고의 가이드와 저 높은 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자기 백성들의 갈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름길을 찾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야, 이거 제가 하는 말인데 되게 멋있지 않아요? 별론가? 사람들은요, 지름길을 찾는데 하나님은 바른 길을 인도하세요. 한번 따라 해볼까요? 사람은 지름길을 찾지만 하나님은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
사람은 지름길을 찾지만 하나님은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럼 우리를 어딜 가야 돼? 바른 길로 가야 합니다.
여행지에서는요, 현지 전문가인 가이드를 따라다녀야 하듯이 인생이라고 하는 여행을 하는 우리는, 인생이라고 하는 여행을 하는 우리는, 그래서 우리를 순례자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 가야 합니다. 지금 뭐 어렵다, 힘들다, 후, 한숨 쉬고 당연해요. 여러분, 당연한 걸 말하면요 바보가 됩니다. 막 더울 때는요 그냥 덥다 그리고 가만히 있어야지. 아우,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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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란 말이야. 더운 걸 덥다 그러면 더 더워. 그 사람 바보 같아. 추우면요, 어우, 춥다 그러고 얼른 가서 옷 입어야지. 어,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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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야. 지금은 힘들어요. 힘들 때는요 힘들다고 말하면 안 돼요. 지금은 힘들어요. 모두가 어려워요. 소망의 말을 하려고 해도요, 사실은 소망을 말하기도 어려운 때가 되었습니다. 경제가 어렵습니다. 사람들이 외출을 자제하고 있으니 잘 안 다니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 학교 개학을 연기했습니다. 기업은 채용을 미루었습니다. 시험을 미루었습니다. 여행은 취, 취소되었고 잔치와 행사도 중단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전염, 전염병 때문에 교회도 예배를 모여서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해봐도 기가 막혀요. 어떻게 내 삶에, 내 인생 중에 예배를 교회에서 못 드린다는 걸 꿈엔들 꿔봤겠어요? 상상도 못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겠습니까? 가장 힘든 것은요, 이 어려움이 도대체 언제쯤 끝나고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을까 하는 걸 예측을 못한다는 거예요. 뉴스를 들어봐도요, 맨날 이, 삼 주 뒤에 괜찮아진대, 이, 삼 주 뒤에 괜찮아진대, 이, 삼 주 뒤에. 원 듣기 싫어 죽겠어. 근데 우리만 그러는 게 아니야. 외국 사람들도 그러더만 이, 삼 주만 지나면 된다고. 그래서 아, 똑같구나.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 삼 주 너무 길 것 같고 일 주, 이 주 내에 다 끝나면 좋겠어요. 아, 그냥 오늘로, 오늘로 이렇게 영상 예배는 끝! 그리고 그냥 모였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지금 상황은요, 모두에게 고난입니다. 그러나 상황이 어려워도 모든 것이 멈추어져 있어도 비록 이 길이 돌아가는 길이라 할지라도 이 길 끝에 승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상담학을 가르쳤던 조세핀 킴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서 한 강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은 단 한 번도 지금 보이지 않는 일들을 이해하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신뢰하라, 의지하라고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막 다시 한번 띄워줘봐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게. 다 같이 시작. 성경은,
성경은 단 한 번도 지금 보이지 않는 일들을 이해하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신뢰하라, 의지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지금 예배하고 계신 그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야 할 바른 길을 아십니다. 빠른 길이 아니라 바른 길을 아십니다. 이기는 길을 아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비록 우리가 그 끝을 알 수 없어서 답답하지요. 돌아가려는데 어디까지 돌아가야 되는지, 얼만큼 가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나 안전하려면 돌아가라는 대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의지하여 승리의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돌아간다고 하는 사실은요, 사실 견디기 힘듭니다. 답답할 때도 있어요. 때로는 화도 나죠. 한 번 돌아갔는데 또 돌아가라, 또 돌아가라. 그럼 짜증납니다. 이거 누구 놀리는 거야? 막 그렇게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럴 때마다 찬양하며 찬양하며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곳곳에서 영상을 통해 말씀을 듣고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복이 함께 계시기를 축원합니다. 예배는 기도, 찬송, 설교, 그리고 헌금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성도는 헌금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헌금으로 교회를 유지하고 선교사를 돕고 어려운 교회와 이웃을 돕는 것입니다. 오늘 드린 헌금은 봉투에 담아 오늘 날짜를 쓰시고 교회에 오실 때 드리십시오. 온라인으로 할 수 있다면 온라인으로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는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성도들이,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정성으로 예물 드렸습니다. 성도들의 삶의 현장을 붙들어 주옵소서. 이 어려움 속에서도 십일조를 구별하고 감사 예물을 드리고 일천번제, 선교헌금, 건축헌금 여러 가지 제목으로 예물을 드린 성도들의 손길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봉투에 적힌 이름과 기도 제목을 기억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이름이 복된 자리에서 불려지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기도 제목은 응답의 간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돌보심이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같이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습니다. 습니다.